자, 여러분 약속 드렸듯이 좀 위험한 거는 김종욱 박사 같이 좀 나눠서 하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면책특권도 없는데.
저도 없고요.
<laughs>
방송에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방송 전에 사실 말씀 나누었지 않습니까? 좀 준비는 되셨죠?
네네.
괜찮습니까? 같이 조사를 받을 수도 있는데.
장렬하게 죽으려면 지금 이름을 까면 되는데 그건 안 되겠죠.
아우, 예. 자, 그러면 내용을 일단 설명 좀 해 주시죠.
곧 나오죠, 곧.
금액이 얼마쯤 됩니까, 지금?
뭐 지금 뭐 우리가 얘기하는 10장, 20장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오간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예. 예.
근데 10장, 20장 하면 국민들은 뭐 억소리가 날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제가 예전에 들었던 게요. 그러니까 총선 직전에 민주당 그 출마자들이 있었는데요. 이 출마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영남 지역 같은 경우는 1억, 2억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얘기들이 많이 돌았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말씀하신 앵커님 말씀하신 걸 보면 이것이 진짜 현실로 드러나는구나. 그러니까 명태균 사건이라는 걸 통해서 영남 지역에 있는 국민의힘을 필두로 하는 보수진영 정치인들이 얼마만큼 부패하고 낡았는지라고 하는 부분들이 소위 명태균 사건을 통해서 폭발적으로 등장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국민 여러분들은 그걸 눈으로 목도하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 이익을 누가 볼까? 제가 볼 때는 유력한 정치인들이 가장 먹이사슬의 정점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면서 소위 가장 위에 있는 사람이 가장 큰 권한을 갖고 있고 가장 큰 공천에 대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로 돈이 쭉쭉 빨려 올라가는 건데, 특히 영남권 같은 경우는 공천을 받으면 당선이잖아요. 당선이니까 훨씬 더 가격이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는 거였죠. 근데 저는 그걸 풍문으로만 들었고 수사로 밝혀진 사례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야, 아무리 저럴까? 저럴 수 있을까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지금 나오는 이런 얘기들을 들어서 그것이 사실이라면 야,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묵혀왔던 사건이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 이런 거 갖다 이번에 아마 확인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clears throat> 아는 어떤 그리 크지 않은 기업인데 그 서울지방국세청장 출신을 부회장으로 영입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와서 최상의 대접만 받고 매일 놀아요. 골프 치고 그다음에 회사 돈으로 어마어마하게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놀아요. 그러니까 그 직원들이 다 이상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뭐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해주냐. 그러더니 이 사람이 한 1년 정도 근무하더니 한 방의 세금 감면을 평생 그 회사에서 놀고 먹어도 될 만큼의 세금을 딱 감면시켜 놓더래요. 얘기를 왜 드리냐면 옛날에 4당 오락소리 하던 국회의원 시절이 있었죠. 40억 쓰면 떨어지고 50억 쓰면 당선된다. 그래갖고 그렇게 50억 써갖고 당선이 되면 임기 내내 그걸로 한 5배는 긁어 모은다. 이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많이 없어졌는데 특히 민주당 야당 의원들이 뭔가 집권 세력이나 보수 세력하고 뭔가 강하게 부딪혀 나가야 되는 상황일 때 말로 막 그러다가 슬그머니 꼬리 내리는 걸 많이 봤거든요, 예전에. 그게 알고 봤더니 다 그 뒤에서 해먹는 것이 캐비넷에 걸려갖고 그걸로 협박받은 다음에 아무 소리 못하더라. 이게 지나간 잔영이에요. 근데 잠깐만요.
예.
지금 국회 안에서 민주당이 대통령실이면 온갖 예산을 깎는 정말 엄청나게 강공을 하는 데들도 끄떡도 안 하고 민주당이 밀어붙여요. 이거는 캐비넷에서 걸릴 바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반면에 저쪽 그 국힘당에서 정말로 이해 안 되는 행동에는 얼마나 많은 이해관계가 달려 있겠는가. 그 돈 먹은 것들이 지금 명태균 통해서 일부 나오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영남 지역이라고 했는데 제가 뭐 특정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이고요. 금액은 20억 원이고 2018년도 지방선거 공천과 관련해서 국힘 후보로 선정되는 사람이 현역 국회의원에게 20억을 줬다라는 이야기를 당사자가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 하는 이야기를 명태균이 듣고, 그리고 명태균이 20개 먹었으니 2022년입니다. 작년, 재작년 지방선거 때는 20억을 줬던 사람한테 이제 20억이라고 20개라고 이야기합니다. 20개를 줬던 사람한테 30개, 40개 받아서 10개는 현역 국회의원한테 주고 나머지 우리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녹음으로 확보됐습니다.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강혜경 씨로부터 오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차떼기 이제 생각나지 않습니까? 정치자금 상당히 해소가 많이 되었다라고 강득구 의원 우리 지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laughs> 이거 시작하기 전에 우리 김갑 선생님이 저한테 강득구 의원은 어렸을 때 무지 힘들게 살아온 사람이라고 얘기 들었다 이런 비슷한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저희 같은 사람들은 지방자치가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을 겁니다.
예.
지역에서 또 바닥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성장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경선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지방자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죠. 근데 여전히 대구라든지 또 어떻게 보면 호남도 같은 입장일 수 있습니다. 특정 정당이 기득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제 말씀은 대구 영남의 현역 의원이 단체장 후보 관련해서 거의 뭐 20억 되는 돈을 받았다, 이런 비슷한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여전히 돈으로 매개로 그야말로 토착 세력과 연결해서 자리를 주고받는 일종의 매관매직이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 정당은 그야말로 저는 어떻게 하든지 이번에 사라지게 만들어야죠. 근데 실제로 명태균 같은 경우도 여론을 조작한 거잖아요. 지난 대선에서 또 예를 들면 시장 선거에서 이렇게 했다라는 건 이 정당의 실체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까 아니 그야말로 홍준표 이런 데도 여론의 반응이 없다라는 거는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준 모습 때문에 국민들이 거기에 대한 면역이 생긴 거잖아요. 저는 이런 부분에서 윤석열 정권이 얼마나 지금 폐악질이 그야말로 국민들이 이런 부분들조차도 그렇게 다 분노해야 되는데도 분노를 못 느낀다라는 건 그만큼 이게 심각하게 이게 지금 이게 진짜 우리가 좀 되돌아봐야 된다.
네.
예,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힘당 해체라고 리아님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이상열님은 그러니까 개소리 그만하고 팩트만 말해라고 했는데 저보고 이제 하는 이야기여서 제가 이제 팩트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녹취에 명태균이 등장을 합니다. 2022년 3월 무렵이고요. 달성군수라고 제가 밝히겠습니다. 국힘 출마 예정자였던 A씨가 땡땡땡 씨가 명태균을 접촉한 것 같습니다. 그 녹취 안에 20억을 갖다 놓고 내한테 살려달라 하더라. 명태균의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홍준표 대구시장과 가장 가까운 박모 사장이라고 대구에 유명합니다. 경남도에는 더 많이 알 겁니다. 그리고 그 경남도의 산하기관의 기관장까지 하셨던 분이죠. 이분이 창원에 내려옵니다. 그리고 명태균이가 시키는 사람과 만납니다. 거기에서 나온 대화의 내용을 물론 박모 사장의 목소리는 아닙니다. 명태균이 내세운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고 명태균에게 보고하는 거죠. 20억 먹었다 하는데 전에는 20개 먹었다 하는데 이번에는 30개 40개 먹어가지고 뭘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2018년도 달성군수 선거 때 20억을 제공했다라는 말을 누군가 하고 명태균이가 그래 맞지 맞지 20억 먹은 거 맞지 이번엔 그러면 30개 할까 40개 할까 라고 해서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 내용을 확인하고 보름 이상 취재를 했는데 당사자한테 제가 전화를 해봤을 거 아닙니까? 또 다른 기자들도 전화를 많이 했는데 극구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명태균도 잘 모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돈을 줬다고 추정되는 이 사람이 현금 3천만 원을 명태균 쪽에 주고 여론조사를 두 번 합니다. 그 돈을 너무 많이 준 거죠. 두세 번 하고 3천만 원 줄 수가 없는데 그 흔적이 나온 상태고요. 하여튼 이제 이런 <laughs> 내용인데 어떻습니까? 이제 스토리는 좀 김갑선님 이해가 됩니까?
뭐 대강 알겠는데 그 20억을 받았다는 국힘당의 현역 의원이 너무나 놀라운 사람인 거죠. 깜짝 놀랄 만한 인물인 거죠.
그러니까 이 이름은 이야기하면 우리는 진짜 감옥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뭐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든 어떻게 되든 나올 텐데
<laughs> 근데 아니 민주당에서 발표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민주당이 어떻게 할지 이게 이제 취재가 여러 군데서 이루어졌는데 접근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이유는 뭐 저는 그 땡땡땡 의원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를 하지는 못했고요. 주변에 여러 사람들한테는 이제 연락해서 물어보고 좀 접근해 보려고 하니까 이 돈을 건넸다고 하는 땡땡땡 국힘의 공천자죠. 공천 받았던 사람이 극구 부인을 하고 있고 다만 3천만 원을 미래한국연구소에 준 것 아니냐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자기 뭐 선거운동 하는 사람들이 준 것이지 라고 이제 해버려서 그런데 지금 이제 취재가 막 진행되고 이러면서 아 지금 이 순간에 오늘 특히 강득구 의원님 오셨길래 시청자 여러분들 앞에서 많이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좀 웃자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요. 뭐 면책특권 없는 데서 한번 제대로 발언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아니 근데 우리 전 대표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다라는 건 거의 뭐 99% 팩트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 녹취가 팩트라는 건 사실이고 녹취 내용이 맞는지 아닌지는 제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그렇죠. 녹취가. 저도 이제
수사를 해봐야 돼요.
없으니까요.
녹취를 듣고 확인하고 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녹취가 팩트냐 아니냐라는 건 검찰에서 밝혀야 될 문제고.
그렇죠.
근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 그러면 그 의원이나 그 의원이 속한 정당은 저는 파산 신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거 아닌가요?
자리해주고 20억 받았다.
예.
야, 이건 정말.
아, 근데 이거 이렇게 갖다 붙이긴 뭐합니다만 갑자기 30개, 40개 얘기가 나오니까 그 명태균이 강혜경 씨한테 한 얘기가 있습니다.
예.
내가 저기 김건희 만나러 가가지고 10억, 20억 받아올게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녹취 내용에 의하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쪽 내부에서 돌아다니는 상황 자체들은 우리가 얘기하는 뭐 1억, 2억 이런 게 아니라 10개, 20개 그러니까 10개, 20개가 되니까 30개, 40개가 뭐가 문제가 있어라고 할 정도로 완전히 예를 들면 그냥 공천 장사가 도처에서 벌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예를 들면 녹취로는 확인되는 거죠. 실물이 오가는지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만 뭐 과거의 차떼기 정당의 전례를 보면 좀 그럴 개연성이 꽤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떻게 녹취에다가 앉아가지고 서로 아무리 그렇다고 10개, 20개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군수 이제 현역 의원이 군수 자리 공천 뒤봐줘서 20억 받아. 그럼 군수는 20억 바쳤으니까 군수 재임하는 내내 20억을 벌충해야 돼. 그러면 온갖 지자체 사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다 돈 빼먹는 과정이야. 이게 뭐 자동으로 그림이 그려져요. 야, 정말 피눈물 나는. 그게 결국은 지역 사업가들 돈 빼먹는 거고 그 사업가들도 거기서 폭리를 취해야만 그 돈을 바칠 테니 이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고혈을 빤.
아니 쌍팔년도도 아니고요. 2022년도 3월 달에 일어난 일을 명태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연결 다 해줘서 손도 안 돼. 딱 현금 20억 갖다 놓고 땡땡땡이 이제 추정입니다. 살려주세요 가던데 하도 내 주변에서 내하고 차 한번 마시자고 막 온 곳으로 대구 경북 다니면서 그 당시에요. 김영선 의원하고 손도 잡고 다니고 물론 손을 잡는다는 건 함께 다니면서 힘이 있다고. 2022년도 같으면 어떻습니까? 3월 9일 대선했죠. 김영선 전략공천 받아왔죠. 전국 다니면서 정말 호루라기만 불면 사람들이 줄을 섰을 거 아닙니까? 그때 20억을 딱 갖고 와서 돈 갖다 대는 거야. 그래서 연결해 줬어요. 근데 이 20억을 갖다 줬다는 사람은 지금 본인은 절대 그런 적이 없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과거에 2018년도에 현재 2018년도에 돈을 20억 줬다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고, 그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이 누구로부터 들었느냐? 홍준표 시장의 최측근인 박재기 사장입니다. 박재기 사장과 관련해서 여러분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리는 요 내용이 SBS에서 단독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취재가 불붙었고 함께 시작하는 과정에서 터져도 된다고 했는데, 저는 이제 대구 경북이라고 이야기했고 달성군수라고 했는데, 혹시 제작진 확인이 되면 SBS에서는 누구까지 지금 이름을 공개했는지 여러분 한번 공유를 하고 방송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야, 이제 요즘 뭐 SBS, KBS 안 하던 방송사들이 갑자기 취재를 해서 기사를 내보내고 있는 상황 자체를 보면 네.
근데 그런 방송들이 이런 식으로 바뀔 때는 뭐가 냄새가 나는
자, 예.
네.
거거든요. 뭐 국면이 바뀐다는 얘기, 그런 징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20억에 대해서 이제 국힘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분이 지금 엄청난 중역이라고요, 당에서. 그러면 내일 당장 해명을 하겠죠.
오, 이렇게 왔네요. 알파벳만 있다고 지금 SBS는 보도를 했고요. 여권 광역단체장까지는 이제 나왔다고 하는데 그 중간에 뭐 박모 사장 이제 이런 분이 어떻게 되는지 저도 말을 <laughs> 조심해야 되겠는데 SBS가 좀 적극적으로 보도를 했으면 하여튼 공유를 할 수도 있겠는데.
박모 사장이 경남 그 기관장 지낸 사람이잖아요.
예, 예.
그 홍준표 경남도지사 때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뭐 대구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신 분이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대구시장이 경남도지사였을 때 경남에서 활동을 했고, 그리고 지금 대구시장일 때는 대구 쪽으로 전 옮긴 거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야, 지금 이제 정말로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 이름이 쭉 나오고 있네요.
네, 네.
나오고 있는데 저는 뭐 제가 확인을
이 중에 한 사람.
예.
못 하겠습니다. 그리고 IAN님께서는 와, 대특종이네요. 이런 말씀 해 주셨는데요. 녹취에서 20억 나온가 봐요. 검찰이 밝힐지요. 자, 일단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국힘에서 어떤 반응이 나올 거냐. 두 번째는 검찰에서 이 내용을 이제 수사를 할 거냐 말 거냐. 증거가 불충분한 상황에서 만약 20억 정도가 오갔다면 충분히 수사를 하지 않을까. 그런데 2018년도면 공소시효가 지났다 안 지났다 이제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일단 국힘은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까?
뭐 당연히 뭐 펄펄 잡아떼겠죠. 그리고 믿는 건 검찰일 거 아닙니까? 검찰하고는 다 야합 세력이라고 보니까 요새는 이 유튜브 방송하고 언론이 사건 추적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그런데 다행히 강혜경 씨 같은 희한한 증언자가 생김으로 해서 이게 한 발 한 발 들어가게 되는 건데, 글쎄요, 검찰도 자포자기를 한 건지 이렇게 민심에 등 돌리고도 그냥 갈 때까지 가보자 하는 것인지, 왜 지난 시절에 독재 시절에도 아무리 검찰이라도 자기 체면 살리기 위해서 부정부패 손을 대긴 대지 않습니까?
네.
그럼 명태균이가 임의의 자리, 이 사건이 불거지기 훨씬 전에 임의의 자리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를 구체적으로 나눈 얘기라면 명태균 씨 행적으로 봐서 상당한 사건의 근사치가 있는 얘기일 거고, 이렇다면 바로 검찰이든 경찰이든 수사에 착수할 일인데 우린 별로 기대를 안 하죠.
예, 만약에 그 중진 의원이 친윤이냐 뭐 친한이냐 이런 거에 따라 전 입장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거에 있는데, 만약에 친윤이다 그러면 소위 한동훈 대표가 중진 의원이라는 전제하에서 세게 입장을 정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김종욱 박사, 예. 예. 입장이 다를 수도 있다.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렇게 거론되는 분이 누군지는 밝히지 못하고 당의 삼역 중에 한 사람이다. 삼역이 누군지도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당 대표는 아닙니다. 삼역 중에 한 사람입니다. 자, SBS 보도 내용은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명태균 씨가 그럼 30개만 받으면 되겠네?
김 소장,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이 김태열 미래한국연구소장이 심부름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홍 시장의 최측근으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를 하고요. 자, 위로 다시 좀 올려주십시오. 제가 내리면 안 됩니다. 예. 김 소장과 통화한 뒤에 명 씨는 A씨가 말씀드렸던 20억 줬다는 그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2018년도에 대구 달성군수 국민의힘 후보가 됐는데 무소속 후보에게 집니다. 자, A씨가 자신에게 현금 20억 원을 들고 와 도움을 요청했다고 지인들에게 설명합니다. 현금 20억 원을 들고 와서 도움을 요청했다. 자, 명태균이 이렇게 말했다는 게 녹취가 SBS에 공개된 것 같습니다. 현금 딱 갖다 놓고 20억 갖다 놓고 살려주세요 하는데 그래 연결해줬어요. 그러면 선거 치르잖아. 그 사람 재미난 사람이네. 현금 뽑아와 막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이 2018년도에 이미 20억 원을 전달해 줬다는 그 말을 박모 사장이 명태균과 김태열 소장에게 합니다. 그 사람이 홍 시장이 지금까지 정치적 행보를 할 때 가장 조력을 많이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홍 시장님 모두 자중하셔야 됩니다. 검찰 수사 결과를 통해서 진실이든 아니든, 그리고 박모 사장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얘기해야 합니다. 또 하나 더, 명태균은 지금도 감옥에서 본인이 폭로할까 말까 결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일 명태균과 면회를 하는 분이 있죠. 바로 명태균 부인이 면회를 하러 갑니다. 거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이게 지금 시작이지 절대로 종결되는 사안이 아닌데 그냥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판단 없이 나서서 이거 맞다 안 맞다 할 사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갖고 있는 폭발성이 워낙 크고, 우리가 이렇게 방송하는 이유는 김재욱 박사, 검찰이 제대로 좀 밝혀달라고 하는 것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면 빨리 특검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닌가요?
뭐 저는 검찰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요.
검찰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예.
저는 뭐 검찰은 이미 본인들이 저지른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소위 자기가 반성한다고 해서 이 문제 해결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핵심 뭐겠죠? 받은 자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받은 자로 지목된 사람이 내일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하겠죠. 아마 제가 볼 땐 발뺌하겠죠. 그런 적 절대 없다. 고소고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럼 제가 볼 땐 준자에 대한 수사가 가야 되겠죠. 준자에 대한 수사가 어디서 하겠습니까? 검찰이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 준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이제 지금 다 사람이 나와 있는 거니까. 근데 더 큰 문제는 저는 20억이라는 공천 헌금 문제예요. 좀 국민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아니 예를 들면 나의 표를 통해서 대의하는 자들인데 정당에 있는 거강꾼들이 거기에 개입해가지고 20억, 뭐 10억, 20억을 가지고 나의 민의를 갖다 훼손을 시켜 구체적인 액수가 나온 거잖아요. 20억이라고 하는 게. 저 그렇다면 네.
근데 이제 예, 그 우리 민주당이 이제 특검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랑 그리고 명태균 특검, 명태균 의혹이잖아요. 조금 전에 우리 전 대표님이 당 3역 중에 한 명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당 3역 중에 한 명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특검을 안 받으면 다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검을 안 받으면 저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전봉준의 민란도 이렇게 시작된 거잖아요. 그런 거 아닌가요?
자, SBS 보도에 따르면 자치단체 후보자 A씨, 아까 말씀드렸던 2018년도 공천받았던 그 사람은 C씨에게, C씨라고 하면 여권 고위 인사라고 오늘 표현을 했네요. 저는 당 3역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C씨에게 20억 원을 전달한 사실이 없고 2022년도에도 그런 사실이 없다면 명태균 씨를 본 적도 없다.
참역이라고.
저 자치단체장 후보가 3천만 원을 줬다고 저한테는 여론조사 시킨 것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죠. 통상적으로 2회에서 3회 했으면 한 600만 원 정도, 900만 원 정도인데 3천만 원을 현금으로 줬는데 그것이 자료로 남아있다. 그리고 여권 고인사 C씨는 2000% 거짓말이라며 자신은 받은 적이 없다는 거죠. 이것은 반론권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사람이 당 3역 중에 한 사람은 자신은 절대로 받은 적이 없고 2000% 거짓말이다. 누군가 근거 없이 지어낸 음해다. 라고 하면 이제 저 녹취의 내용 그리고 저 말을 했던 명태균을 고소하거나 국힘이 아니면 고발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밝혀질 수밖에 없을 텐데, 광역단체장 B씨도 단돈 1원도 받은 일이 없으며 A씨 자체를 모른다 라고 했는데 그 광역단체장 B씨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정도까지 SBS가 보도했으면
그러니까 광역단체장 B씨 그리고 또 고위인사 C씨 다 나온 거네요.
네, SBS가 상당히 취재를 많이 해서 저 내용을 이제 밝히고 있는 것이고, 당사자가 스스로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만약 사실이 아닌데 인정을 해명을 하는 순간 또 엄청난 의혹이 제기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20억, 30억, 40억 상상이 안 되는 돈인데요. 제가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현역 국회의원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이 규모는 일반적으로 거래하는 소문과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달성군이라는 지역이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 땡땡땡 씨가 시의원 출신이거든요. 필생의 소원이 군수하면 하는 것. 재산은 600억 원 정도 된다, 700억 원 정도 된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자, 어떻게 하고 제가 떨려서 좀 오늘 너무 강덕구 TV 구독해 주시는 것 때문에 너무 큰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조금 이따가 다시 김영옥 TV, 강덕구 TV 홍보하기로 하고 갑수 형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갑수 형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아니, 내일 지금 스픽스가 먼저 말을 한 거고 SBS가 이제 구체적인 걸 좀 터뜨렸는데 내일 녹취가 까짐과 동시에 뭐 와르르 쏟아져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거기까지는 말해도 되겠죠. 그 친한 쪽 아니에요.
네, 뭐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 서로의 공방으로 번져나갈지.
예, 거기까지.
근데 속으로 드는 한탄이 있는데 우리가 검찰을 해체하지 못하고 경찰력만 의존하는 거를 미덥지 못해하는 게 바로 고등범죄를 수사하라고 해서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다 과거에 있던 사건이에요. 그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그 자신의 존재 이유가 있으려면 바로 이 대구 달성에서 벌어진 것 같은 공천 헌금, 어두운 뒷거래 이런 것들을 검찰이 기가 막히게 인지수사를 해서 밝혀내고 처벌하고 이런 모습이 있어야 검찰이 효능감이 있는데 이들은 뭐 이런 걸 밝혀내기는커녕 그들의 일원이 돼갖고 출마하고 뭐 대권도 잡고 그러니까 이런 거 사회에 아주 심부에서 벌어지는 큰 돈 요구하는 그런 부정부패를 검찰이 손대고 건드리고 검찰이 존재해야 될 효능감이 하나도 없다는 게 지금도 밝혀지고 그다음에 이 사건이 이 정도까지 폭로가 돼도 검찰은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걸 밝히지 않을 거다라는 국민적인 그 실망감과 기대할 수 없는 그 현실 속에 있는 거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